YG와 책걸상.
JYP의 책걸상.
책에 관한 걸쭉하고 상큼한 이야기
YG와 JYP의 책걸상이 찾아왔습니다.
YG 강양구입니다.
JYP 박재영입니다.
박평 박혜진입니다.
와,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그리고 애청자 여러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또 공교롭게도 1월 1일 날 2020년에 첫 방송을 하게 되네요.
음. 음.
2020년, 2000년이 온다고 막 들떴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밀레니엄.
음.
근데 벌써 2010년도 지나서 2020년. 2020년에는 뭐 책걸상 출연자들, 책걸상 애청자분들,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좀 좋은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에휴,
JYP도 꼭 2020년에는 책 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뭔가 새해 첫 방송인데 힘이 없어요, 그렇게. 인생 다 산 사람처럼.
어느 순간이 지나고부터는 해가 하나 바뀔 때마다 굉장히 마음이 아픕니다.
음.
쓸쓸하고 또 한 해가 갔구나.
음.
마치 그 우리가 이번 주에 살펴보고 있는 해를 넘어가며 살펴보고 있는 고도에서의 스콧이 몸무게가 계속 빠져나가는 것과
네,
음.
비슷한 느낌인가요?
음.
그런 느낌이랑 뭐 아주 조금 비슷하겠죠.
음.
자, 하지만 그래도 새해니까 기쁜 마음으로 힘차게 댓글 소개해보겠습니다. 아침 햇살 가득한 님, 와우, 짝짝짝 기쁩니다. 네이버에서 시작해서 팟빵으로까지 한 회도 빼놓지 않고 들었는데 그게 2년이나 되었군요. 3년 됐는데
3년입니다.
음.
네.
그동안 들었던 에피소드들이 말씀하실 때 스쳐 지나가면서 생각들이 납니다. 댓글을 자주 올리진 못했지만 저도 놓치지 않고 듣고 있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작은 응원이라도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에요. 자주 눈물이 난다는 YG님이 더 좋아지네요. 저도 그렇습니다. 네 분이 다 모여서 방송하시니 완전체 같이 좋네요. 책벤저스라고나 할까요? 크크. 400회 특집에는 네 분 모두 400쪽 책을 내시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아니면 장 작가님이나 조 작가님이 제가 책걸상 소개받으려고 400쪽짜리 책을 냈어요 해도 좋을 것 같고요. 두서없이 길었는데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장 작가, 조 작가는 장강명,
장명 조혜진 작가님.
최혜진 작가님.
조혜진 작가인 것 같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일본에서 치즈루님께서도 댓글 남기셨는데요. 300회 축하드립니다. 300회라니 제가 아직 안 들었던 회가 200회나 있다는 말인가 봐요. 그래서 요즘 팟빵에서 들을 수 있는 시즌2 첫 방송부터 등록순으로 듣고 있습니다. 모든 내용이 아주 재미있는데요. 하루에 3시간 반 이상이 되는 통근 시간, 걷고 버스 타는 중에는 다운받은 방송을 듣고 전철 안에서는 소개해 주신 책을 읽는 게 통근길의 고단함을 잊게 해주는 굉장한 낙입니다. 오래오래 계속해 주시길 바라요.
네, 정말 출퇴근 시간 기시네요.
음.
네.
네.
이스터 영구님, 뒤늦게 축하와 감사 인사드립니다. 여러 가지 책 팟캐스트를 듣다가 책걸상에 정착한 지도 한참 됐네요. 제안 하나 드려도 될까요? 요즘 제가 민음사 유튜브를 구독하는데 넘넘 재밌습니다. 단순한 진심에 김하진 편집자님과 정기현 편집자님 케미가 참 좋더라고요. 독서력들도 대단하다는 게 짧은 영상에서도 느껴졌습니다. 언제 한번 박평님과 다 같이 모시면 어떨까요? 민음사와 책걸상 콜라보 기대합니다.
자, 그런데 김하진 편집자랑 정기현 편집자까지 다 책걸상으로 데려오면,
음.
민음사 사장님이 싫어합니다.
네, 그래 민음사에는 저기 그런 서효영 편집자 혼자 남아서 <laughs> 한국문학팀을 지켜야 되는 거잖아요.
그냥 그러지 말고 저 책걸상을 민음사에서 인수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니면 언제 민음사에도 스튜디오 있거든요.
네.
민음사 가서 한번 할까요?
왜? 우리가 스튜디오가 <laughs> 없어요? 우리도 스튜디오는 있어요.
아니, 김하진 편집자, 정기현 편집자님 한번 모셔보려고.
민음사 가는 차비가 더 들지.
음.
네, 찾아가는 책걸상.
찾아가는. 음. 음. 음.
네, 가재가 <laughs> 노래하는 곳 들으시고 댓글 남겨주신 보드게임 한판님.
벌써 4번 정도 방송 듣고 있어요. 책만큼 방송도 좋습니다. 초반에 어린 카야가 학대 방임을 당할 때는 너무 안타까웠지만 다 읽고 나면 카야는 어린애가 아니라 자연이었구나 싶어서 불쌍하다는 느낌보다는 미안하고 경외하는 마음이 남습니다. 교차하던 시기가 점점 맞물리는 구성도 몰입감을 높여줬습니다. 다만 저의 빈약한 상상력을 붙잡고 읽느라 자연 묘사는 대강 그래그래 하며 읽었고 가족에게 버려진 채 버텨가는 카야가 몇몇 따뜻한 이웃과 교류하는 모습에 주로 초점을 두며 읽었답니다. 카야가 자신의 첫 책을 흑인 아저씨 점핑에게 드릴 때는 어찌 보면 뻔한 장면인데 울컥하더라고요. 그런 주변 인물들이 자기적이지 않아서 더 감동적이었어요. 드물지만 충분히 있을 법한 따뜻한 사랑들, 무엇보다 진심과 배려가 가득한 첫 남자친구 테이트와 능수능란하게 논점을 피하는 체이스의 대화 방식을 비교하면서 이건 거의 실전 연애 지침서 수준이다 감탄했습니다. 결혼 전에 봤으면 참고했을 텐데 아쉽네요. 결말에 억지 반전 나오는 걸 진짜 싫어하는데 이 소설은 결말도 자연스럽고 묵직하더군요. 자연의 경고 같은, 예상은 했으나 약간 놀라운 내용도 있고 그게 충분히 받아들여져요. 영화 나오면 무조건 봐야겠어요.
음.
네.
네, 2019년에 저희가 소개한 또 하나의 걸작이죠. 가재가 노래하는 곳. 네, 재밌는 독서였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스티븐 킹의 독특한 신작 소설 고도에서를 읽어볼 텐데요. YG가 이제 이 키 195에 몸무게 막 120kg 나가던 남자가 겉보기에는 아무런 다른 점이 없는데 체중이 자꾸 줄어드는 상황까지는 말씀을 드렸고,
네.
음.
또 하나의 지금 주요 등장인물이 누굽니까?
네. 그 지난 시간에 박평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소설의 무대가 되는 곳은 이 메인주라고 하는 미국 북동부에 있는, 미국에서는 그 북서부에 있는 뭐
음. 음.
캘리포니아 오리곤주,
오리곤.
워싱턴 주가 제일
네, 아 워싱턴주죠.
워싱턴.
북쪽이죠.
음.
워싱턴주, 네, 그러니까 캘리포니아 그리고 뭐 오리곤, 워싱턴 이 서부 라인과 함께
캘리포니아는 남쪽입니다. <laughs> 네. 오리건, 네.
음.
미국에서 가장 개방적이고 포용적인 곳으로 알려져 있고 진보적인 곳, 특히 이 동성애자에 대해서 굉장히 개방적이고 포용적이라는 곳으로 알려져 있는 동네 중에 한 곳이 이 메인주인데, 이 소설의 무대가 되는 메인주의 이 은퇴자들이 주로 많이 모여 사는 마을에 레즈비언 커플이 운영하는 식당에 들어서게 됩니다.
음. 음. 음.
그 레즈비언 커플이 그냥 뭐 레즈비언 커플도 아니고 남들이 짐작하는 정도도 아니고 아예 서류상으로 혼인을 한,
음.
네.
네, 동성 결혼을 한 커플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 미국은 2016년인가요?
네.
그 대법원에서 동성결혼을 불법화하는 것은 위헌이다라는 판결을 받아서 이 동성결혼이 가능해진 주들이 많이 있잖아요.
음. 음.
이 메인주에서도 동성결혼이 가능해졌기 때문에 이 레즈비언 커플은 그래, 메인주 같은 곳에서는 우리가 뭐 아무런 거리낌 없이 이 마을 공동체와 어울려가면서 잘 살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해서 결혼을 하고 결혼했다는 사실을 공공연하게 밝히면서 이 멕시코식의 식당을 많은 투자를 해서 마을 중심부에 딱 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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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 부부가, 이 레즈비언 부부가 한 명은 셰프, 그리고 한 명은 지배인으로 그 식당을 경영을 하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음. 음.
일단은 그 레즈비언 부부의 기대를 마을 사람들이 채워주지 못해요.
음.
그러니까 이 마을이라면은 레즈비언 커플이나 혹은 레즈비언 부부에 대해서, 동성애 부부에 대해서 굉장히 관대하고 굉장히 호의적이면서 그냥 아무렇지 않게 어울려서 살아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
음. 음. 이렇게 예를 들면 이런 에피소드들도 기억이 나는데, 이제 헬로윈 이제 앞두고 이제 그때가 되면 마을 아이들이 다 집집마다 다니면서 사탕을 받으려고 이렇게 돌아다니잖아요. 그러니까 스콧도 이제 사탕 애기들이 오면은 사탕을 주려고 이런 것들 준비하고 있어요.
남자 주인공. 네.
네, 남자 주인공이. 그래서 어떤 친구가 이제 우체통 같은 모양을 하고 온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사탕을 안으로 집어넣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많이 받았니? 동네 다니면서 많이 받았어? 저 식당에도 갔니? 라고 물어보는데, 아, 그 이제 레즈비언 커플이 하는 거기는 가지 않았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왜 거기는 안 갔어? 그러니까 저희 부모님께서 그분들 나쁜 사람들이라고 했어요. 이상한 사람들이라고 했어요.
이상한 사람들.
그래서 가지 말라고 했어요. 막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드러내는 것도 별로 좋아하지 않고 이런.
그러니까 이제 마을 사람들이 공공연하게 막 그 눈앞에서 야, 이 레즈비언아, 이 더러운 것들 뭐 이런 식으로 흔히 묘사가 되듯이 그런 식으로 이야기는 하지 않지만은, 그러니까 겉으로는 되게 거리를 유지하지만 속으로는 혐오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고 그런 것들을 은연중에 드러내는 사건들이 이 소설 속에서 계속해서 생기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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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사건이 언제쯤 나오죠? 포스터 사건이?
한 중간 정도에 나오죠.
그 정도까지는 얘기할까요,
음.
네,
그러면?
음.
네.
그러면 그리고 근데 이 스콧이라고 하는 이 몸무게가 점점 줄어드는 자기 일만으로도 되게 골치가 아픈 남자가 왜 그 레즈비언 커플에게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냐면 바로 옆집이에요.
음. 어.
그리고 그 레즈비언 커플이 개를 두 마리인가를 키우는데 그 개가 자꾸 주인공 집에 잔디밭에다가 똥을 싸고 간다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이 스콧은 그 주인공 <laughs> 그 정원에 있는 개똥을 치우면서
음.
한번 이렇게 아, 저기 당신네 개들이 우리 정원에 자꾸 개똥을 싸니까
음.
묻고 다녀라, 아니면 좀 치우든지.
예, 묵고 다녀라, 묵고 다녀라, 아니면 좀 치우세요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그 레즈비언 커플 부부 중에서 지배인 역할을 하는 분이 전직 육상 선수인데 약간
음. 음. 음.
까칠해.
성격도 까칠할 뿐만 아니라 이미 피해의식을 가지고 있어요.
네.
닫혀 있어요. 음.
닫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을 사람들이 자기 부부에 대해서 가지는 혐오를 느낀 거죠. 그래서 누구나 그냥 이웃 사람이 할 수 있는 얘기잖아요.
음.
아, 그 개들이 참 귀여운데 그 개들이 자꾸 우리 정원에 응가하니까 그거 좀 치워주세요라고 했는데도 그걸 전형적인 그 레즈비언 동성애자를 혐오하는
음.
뭔가 공격이라고 받아들이는 거죠.
남자의 공격이라고 받아들인 거죠.
백인 어떤 남성.
그 백인 남성의 그것도 우락부락하고 배도 나오고 혼자 살고 이혼당했거든요.
네. 네, 네. 음. 음.
이 스콧은.
음, 음. 음.
이 남자가 자기는 그런 생각이 전혀 없는데 갑자기 그런 오해를 좀 받으니까 이거
억울한 거예요. <laughs>
음.
억울한 마음에 좀 풀어보려고 자꾸 애를 쓰고, 게다가 이제 그 식당이 또 장사도 잘 안 되고 하니까, 아이, 왠지 이렇게, 어떡하지?
음. 음. 음.
뭐 좀, 이게 뭔가 이상한데 뭐 좀 풀어봤으면 좋겠는데 이런 생각을 하던 차에 그 포스터 사건을 알게 되고, 그 포스터 사건이 뭐냐면 그 터키 트롯이라는 그 미국의 여러 마을에서 하는 일종의 달리기 행사가 있거든요.
음. 음.
마라톤 대회 같은?
마라톤.
예, 단축 마라톤, 뭐 동네 마라톤 대회 같은 게 있는데 그 행사의 포스터로 한때 유명했던 육상 선수인 그 레즈비언 부부 중에 한 사람의 사진이 쓰였는데 사람들이 그 포스터를
네. 네네.
음.
자기 가게나 이런 곳에다가 게시를 안 하네?
음.
왜냐하면은 그게 좀 의미가 있는 게 이 마라톤 행사를 통해서 이 마을로 많은 사람들이 참가를 하겠다라고 오면 이 마을의 여러 가게들이 뭐 기념품 가게나 식당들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며칠간 성수기를 누릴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정상적인 상황이라면은 너도나도 그 행사를 홍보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 레즈비언 커플이었던 육상 선수 사진이 전면에 실렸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꼴 보기
꼴 보기 싫다고.
음.
싫다고 그 포스터들을 막 훼손하는 일도 있고 심지어는 게재를 하지 않는 거죠.
음.
그런 상황도 이 스콧이라고 하는 이 고도에서의 이 착한 남자 주인공이 보기에는 자기가 알던 마을 사람들이라면 해서는 안 되는, 그리고 한 마을에 사는 사람이라면은 해서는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뭐 급기야 포스터는 새로운 디자인으로 다시 제작이 되는 일이 벌어지고, 그 와중에 이 스콧의 몸무게는 계속해서 줄어들고, 또 주변에 이제 의사도 한 명 나오는데 이 의사도 뭐 아무 도움이 안 되고 등등 이러면서 그 몇 명 되지도 않아요. 뭐 한 대여섯 명 기껏해야 그 사람들의 이야기가 이렇게 느릿느릿 슬슬 흘러가다 보면 어느새 체중은 점점 줄어들고, 야 이거 어떻게 끝나지?
음. 음. 맞아.
야 이거 어떻게 하려고 지금
어디까지 갈 거지?
어디까지 갈 거지?
음.
이게 이제 궁금해지는 상황이죠.
음.
이게 한 중간 정도까지입니다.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이 소설은 크게 두 축이에요. 하나는 알 수 없는 이유로 체중이 계속해서 줄어드는 신비한 현상을 겪으면서 파국이 뻔히, 자신의 삶의 파국이 종말이 뻔히 예상되는 한 남자의 이 마무리를 준비하고 또 마무리를 맞아들이는 이야기가 한 축이라면은, 또 한 축에서는 미국의 어떤 마을보다도 동성애에 관대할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그 마을에 들어왔던 한 레즈비언 커플 부부가 그 마을과 동화되어 가는 이야기.
음. 음. 음.
근데 그 동화되어 가고 마을 주민들과 화해해 가는 과정에서 그 몸무게가 줄어드는 스콧이라고 하는 우리의 남자 주인공이 뭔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음.
네.
음. 음.
그 오지랖도 넓게.
음.
자, 더 이상 얘기하면은 곤란할 것 같아요.
네.
네.
분량이 너무 짧아요. 네.
그러니까 저처럼 이렇게 그냥 이국인의 눈으로 봤을 때는 저한테는 메인주 뭐 그 안에 있는 이제 포틀랜드라는 도시 굉장히 유명하고 이런 공간들은 kinfolk의 도시, 그리고 정말 그 liberal들이 다양한 사람들의 가치관을 다 존중하는 그런 다양한 사람들의 삶이 함께 어우러지는 공간, 그러니까 이런 이미지가 강한데 그곳을 배경으로 어떤 그 동성혼을 한 레즈비언 커플이 그 마을에 정착하지 못하는 이야기, 그리고 이들을 은근하게 배제하는 그 사람들의 어떤 태도들, 그리고 어떤 표현들, 왜 그런 포스터가 여기밖에 없어? 라고 물었을 때, 아, 그러면은 그 자기가 그 마을, 그 가게 요리사라는 걸 밝히지 말았어야지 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의 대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낯설게 보이면서도 한편으로 지금 이제 새롭게 이렇게 보수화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의 어떤 심리랄까 이런 것들 좀 보이기도 하고, 또 역으로 우리 상황에 좀 대비쳐 볼 수 있는 부분들도 있기도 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지난 시간에 이 트럼프 시대의 미국을 좀 강하게 풍자하고 비판하는 메시지를 담은 소설일 수도 있겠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말씀드렸는데, 꼭 트럼프 시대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나라에서 사람들이 서로에게 가지고 있는 그런 증오라든가 아니면 편견이라든가 차별, 혐오의 시선들을 좀 되돌아보게 하는 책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저는 리처드 매드슨이라고 하는 줄어드는 남자의 원작자인 스티븐 킹의 선배 소설가를 추모하는 소설임과 동시에 그런 지금 굉장히 뭔가 혐오, 차별, 대립하는 시대에 던지는 이 스티븐 킹 할아버지의 뭔가 야, 세상에 이래서는 안 되지 않겠냐? 이런 목소리를 좀 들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약간 소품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저는 괜찮았어요. 네.
전 사실 그렇게 즐겁지는 않았고요.
<laughs> 네, 즐겁지 않았을 것 같아요.
네. 네. 솔직히 조금 차라리 좀 더 길었으면.
그리고 길고 막 그런 긴장감 이런 게 더 막 있고.
네. 너무 단순하다 이야기가. 짧은 소설이라서 어쩔 수 없긴 합니다만 좀 그렇다 그런 느낌이 좀 들었고요.
네. 그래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왜?
네.
아쉬움을 느끼는 분들을 위해서.
아쉬움을 느끼는 분들을 위해서 지난 시간에, 그러니까 작년에, 네, 작년에 JYP가 야, 이런 스티븐 킹이 이렇게 따뜻한 소설을 써?
네. 아, 다른 책 추천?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런데 스티븐 킹의 소설 중에서도 은근히 따뜻한 소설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보기에 스티븐 킹의 여러 소설 중에서 가장 압권인 따뜻한 소설은 2010년대 들어서 스티븐 킹이 쓴 소설 중에서 메르세데스, 그 호지스 그 시리즈 외에 진짜 걸작이 하나 있습니다.
음.
제가 보기에는 진짜 눈물 나는 사랑 이야기예요. 읽기만 해도 진짜 마음이 따뜻따뜻해지는 그런 이야기인데 제목이 무엇이냐면 11, 22, 63.
음. 음.
아, 그거.
네.
그 서점에 잘 없어요, 근데 요새.
11, 22, 63이 1963년 11월 22일 날 케네디 대통령이 암살당하는
그날이죠.
음.
그날이잖아요. 그러니까 케네디 대통령 암살 사건을 모티프로 한 그 케네디 대통령 암살 사건을 막아보려고 하는 타임슬립을 하는 주인공의 이야기인데, 근데 이게 케네디 대통령 암살을 막는 설정의 한 축이라면 또 다른 한 축은 주인공이 과거로 가서 그 한 여자랑 사랑에 빠져요.
음.
터미네이터입니까?
1960년대로 가서 사랑에 빠집니다. 근데 그 사랑 이야기가 정말 너무나 멋진 사랑 이야기예요.
음. 음.
그래서 그 마지막도 정말 근사하고요.
음.
저는 이게 연초에 그리고 추운 겨울에 따뜻한 사랑 이야기, 색다른 사랑 이야기를 한번 읽어보고 싶다라는 책걸상 독자가 있다면, 그리고 고도에서를 읽고서 아, 스티븐 킹에게도 이런 따뜻한 면이?
음. 음.
라는 생각을 하신 분이 있다면은 이 11, 22, 63이라고 하는 책을 꼭 읽어보시면 진짜 후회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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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제 말씀하시는 동안 들으면서 계속 제목을 생각을 했는데 왜 이렇게 좀 우리가 평소에 잘 쓰지 않는 말, 그냥 엘리베이션이면 그걸 번역을 해도 스티븐 킹스러운 어떤 제목일 수 있었을 텐데 왜 이렇게 베케트가 떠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고도에서라는 제목을 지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그 베케트 작품이 되게 실존주의적인 작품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오지 않는 뭔가를 계속해서 기다리는 그런 인간의 어떤 본질적인 어떤 그 기다림이라는 행위 자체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는 작품이고 그 베케트적인 인간이라는 것을 양상 이렇게 만들어낼 정도로 그런 작품인데 이 주인공 스콧도 계속해서 영으로 수렴해 가는 그 상황이 인간의 어떤 존재, 그 실존에 입각해서 인간의 존재라는 것이 뭔가를 잃어가면서 얻게 되는 것들이 무엇인지 좀 되묻게 되는 좀 은유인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 소설에서 이제 스콧이 자신의 존재는 점점 점점 무게가 0이 되면서 소멸해 가지만은 그 소멸해 가는 시간 동안에 뭔가 새로운 관계의 망을 세상에 던져놓고 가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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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그 대목도 이 소설에서 좀 감동적인 대목이었어요.
맞아요.
그리고 스티븐 킹이 야, 사람이 살려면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냐?
음. 음, 음.
뭐 이런 걸 이야기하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기도 했고요.
음, 음. 맞아.
스티븐 킹 할아버지도 남은 기간 동안에 뭔가 세상을 좀 더 아름다운 곳으로 만드는데 한 몫을 하고 싶다 이런 느낌을 갖고 있을 수도 있겠죠.
음.
네, 그리고 스티븐 킹의 소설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팬이라는 걸 여러 차례 밝혀드렸는데 제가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굉장히 참혹한 상황에서 절대하게 맞닥뜨리는 등장인물들이 나오는데 그 등장인물들이 되게 평범한 사람들의 연대, 평범한 사람들의 무엇인가 활약 같은 것들을 통해서 희생을 통해서 그걸 극복을 해나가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세상에 대한 희망이나 따뜻한 시선을 잃지 않는 것.
음.
저는 그게 또 스티븐 킹 소설의 매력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걸 좀 이제 말년에 약간 극대화시켜 본 시도 중에 하나가 이 고도에서라고 하는 소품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무게를 잃어간다면 그러니까 어떤 것부터 버려야 될까 이렇게 생각을 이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설정들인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갖고 있는 것들 중에서 제일 쓸모없는 것들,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는 것들 이런 것부터 계속 버려나가야 될 텐데 이제 그런 것들로 어떤 게 있을까 그렇게 자꾸 되물을 수밖에 없는 이야기였고 사실 결말은 굉장히 감동적이었어요. 저는.
맞아요.
네.
감동적이에요.
네.
이제 워싱턴 포스트나 이 커커스 리뷰 같은 해외 이제 외신들도 이런 식으로 평을 남겼어요. 워싱턴 포스트 같은 경우는 기이한 상황에 처한 어느 평범한 남자가 증오에 맞서 싸우고 재치와 존엄을 지키며 사는 법을 배워나간다. 그리고 이제 커커스 리뷰가 방금 박평이 이야기한 것과 이제 비슷한 맥락인데 스콧은 마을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고 나서 아주 아름답고 인상적인 방법으로 그곳을 떠난다.
음.
우아한 귓속말 같은 이야기.
음.
네, 저는 이 소설을 아주 정확하게 묘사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맞는 말씀드리긴 한데 이거를 신예 작가가 이 작품을 썼다 그러면 이런 평이 안 나왔을 거예요.
음.
그건 맞아요. <laughs>
음. 음.
<laughs> 그냥 아주 참신한 귀여운 소설을 쓰는 젊은 친구가 나타났다 이런, 앞으로 미래가 기대된다 이런 식으로 그냥 평이 나왔을 것 같은데 스티븐 킹이라서 이렇게 자꾸 또 훨씬 더 높은 수준의 호평이 나오는 것 같긴 합니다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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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스티븐 킹인데 뭘 써도 <laughs> 뭐 이런 거지.
네, 네, 훌륭합니다. 네, 네.
네.
그 고도를 기다리며를 연상시키는 그런 측면에 대해서는 스티븐 킹은 당연히 전혀 고려하지 않았을 거 아닙니까? 한국어판
맞아요.
음.
제목이니까. 그냥 그 편집자한테 전해주세요.
음.
네, 스티븐 킹한테 연락하라고.
음.
당신의 한국말 제목이, 네.
아니 근데 제목은 대체로 거의 아마 100% 원작자에게 허락받지 못하는 제목은 나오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특히 원제를 변형할 때는 그걸 바꾼다는 걸 반드시 허락을 받아야 돼요.
네. 그래도 하여튼 이게 이 고도에서 이런 단순한 설명만 했지 고도를 기다리며 하고 이게 단어가 똑같 이게
음. 음. 그렇진 않겠죠.
그렇진 않겠죠.
네, 그렇진 않.
네.
근데 대사에 보면은 그냥 고도에 오른 뭐 이런 표현들도 좀 있긴 하죠. 네.
네.
음.
미국에 계시는 우리 청취자분들은 이거 읽으면 좀 더 재밌게 읽을 수 있겠다
음.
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스티븐 킹의 팬들은 당연히 100배, 100배, 1000배는 아니고 한 10배, 100배 정도 더 재밌게 읽으실 수 있겠다 생각이 들고, 좀 설명 주석이 자꾸 많이 들어가는 거, 이해하지 못하는 음식 이름, 표현들, 상표들, 또 옛날 미국 드라마 설정 이런 것들이 자꾸 나오는 것들이 짜증난다.
음.
그래서 그런 식의 이 잘 모르는 주석이 많이 붙어있는 번역 소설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싫어하실 것 같고,
음. 음.
그래서 JYP가 몇 차례 이야기했듯이 스티븐 킹의 소설치고는 진짜 소품이고, 그리고 또 약간 좀 길었으면, 그리고 내용이 좀 더 풍부했으면 하는 마음이 없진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박평과 제가 언급했듯이 좀 매력이 있는 작품이라는 건 사실이고요.
음. 음. 음.
저는 조금 아쉬운 분들이 있다면 그 작년에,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언급했던 언더 더 돔이나 이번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던 11, 22, 63 같은 책을 읽으면 야, 이 스티븐 킹의 또 색다른 매력을 이 고도에서와 이어서 발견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두 소설 다 제가 강추드릴게요.
음. 음.
11, 22, 63은 우리나라 대부분의 오프라인 서점에 없습니다.
음.
네.
온라인 서점에 주문하시면 돼요.
인터넷으로 주문하셔야 됩니다.
네.
음.
잘 없더라고요, 이거는.
네.
정말 인상적인 인물이었고 제가 나이가 든다면 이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의 삶을 이렇게 보고 뭐 훈수나 사실 두고 뭐 이게 옳고 저게 나쁘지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그 젊은 친구들과 같이 이렇게 연대할 수 있는, 그들에게 지지받을 수 있는, 그리고 지지할 수 있는 저런 어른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작품이었어요.
네.
예.
저는 스티븐 킹이 이 소설 속에 나오는 스콧처럼 꼰대스럽지 않은 작가라서 좋은 것 같아요.
음.
우리나라의 나이 드신 선생님들은
꼰대요?
<laughs>
<laughs> 새해 첫날부터 새해 첫날이니까 참겠습니다.
말 잘해야 돼. <laughs>
네. <laughs>
자, 이렇게 2020년 첫 방송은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도 박평님은 계속 나와서 수고를 해주실 거죠? 가끔씩?
그럼요.
네, 집도 가까워졌는데.
네. 네네.
네.
걸어서 오겠습니다.
네, 걸어서 온다고요?
<laughs>
네, 그리고 책걸상에서도 좀 더 재미있는 책, 의미 있는 책을 좀 더 재미있는 기획으로 잘 이렇게 담아서 여러분들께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음.
네.
JYP, 저, 그리고 박평, HB, 그리고 다른 여러분들 도움을 받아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프 모임 하면은 나는 참가하겠다 이런 댓글 일단 뭐 한 30개 이상 달리면 그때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0개 이상 달리면 노래 연습 들어가는 겁니까?
네. 아니, 그건 안 된다니까.
<laughs>
자, 올해도 책걸상 많이 들어주시고요. 청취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